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입랭킹의 김혜선.
이조은 기자입니다. 이번 한입 랭킹에서는 한국의 씨엑스오 연구소에서 발표한 국내 주요 문화 콘텐츠 주식 종목 중 주식 평가액이 백억 원을 넘는 개인주주 현황 조사에 이름을 올린 주주분들과 종목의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죠.
여러분, 드라마 무빙 아시죠? 무빙의 제작사인 NEW의 김우택 회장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 김 회장이 보유한 NEW의 주식평가액은 무려 사백오십육억 원에 달한다고 하네요. 투자 배급사 NEW는 작년 초를 뜨겁게 달궜던 농구 애니메이션 영화 더 퍼스트 슬램덩크의 배급사이기도 합니다. 슬램덩크 누적 관객은 사백육십팔만 명으로 크게 흥행했는데요. NEW의 콘텐츠 제작 계열사 스튜디오 엔유에서 제작한 닥터 차정숙도 최고 시청률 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흥행했습니다. 하반기에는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된 강풀 웹툰 원작 드라마 무빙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연속적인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올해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굿보이, 에스비에스 드라마 굿파트너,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화인가 스캔들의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칠 위는 디앤씨 미디어의 주식을 보유한 이미자 씨입니다. 이미자 씨는 디앤씨 미디어의 신현호 대표이사의 배우자인데요. 현재 특수관계인으로 묶여 디앤씨 미디어의 지분 십오 점 팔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식 평가액은 무려 오백이십팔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웹소설 웹툰 제작사 디앤씨 미디어는 최근 핫한 웹소설 나 혼자만 레벨업의 지식재산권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나 혼자만 레벨업이 최근 일본에서 애니메이션화되면서 디앤씨 미디어의 무서운 성장세가 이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육 위는 다날의 박성찬 회장이 올랐습니다. 박 회장은 다날의 창업자로 지분 십칠 점 오육 퍼센트를 보유했는데요. 주식평가액은 무려 오백칠십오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다날은 코스닥에 상장된 글로벌 결제 기업인데요. 보쿠, 알리페이 플러스 등 해외 파트너사와 제휴를 맺고 해외 통합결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인지도가 높습니다.
여러분, 저희 하이브 영상 기억이 나시나요? 여기에서도 언급이 됐던 분이죠. 오 위는 바로 이타카 홀딩스의 씨이오인 스쿠터 브라운입니다. 스쿠터 브라운이 보유한 하이브 주식 평가액은 팔백사십팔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타카 홀딩스는 하이브의 미국 법인 하이브 아메리카에 속해 있고요. 하이브 아메리카는 하이브의 백 퍼센트 자회사라고 합니다. 사 위는 디앤씨 미디어의 신현호 대표입니다. 신 대표가 보유한 디앤씨 미디어의 지분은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로 주식 평가액은 구백구십사억 원입니다. 앞서 칠 위에 이름을 올린 배우자 이미자 씨의 평가액과 합하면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삼 대 기획사 중 한 곳이죠. 와이지엔터의 지분 십육 점 팔칠 퍼센트를 보유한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입니다. 양현석 씨가 보유한 주식의 평가액만 천육백팔십육억 원에 달하는데요. 최근 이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주가 부양에 나섰습니다. YG 실적의 일 등 공신인 블랙핑크 멤버들의 재계약이 불발되면서 작년 오월 구만 원대이던 주가가 최근 사만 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인데요. 블랙핑크는 팀 지식재산권으로는 전원 재계약을 맺었지만 개별 멤버인 지수, 제니, 로제, 리사가 각각 일 인 기획사를 차리거나 회사를 떠나면서 최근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와이지는 후속 신인 걸그룹인 베이비몬스터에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핵심 멤버였던 아현까지 칠 인조로 데뷔 소식이 알려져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양현석 씨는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지분율을 십구 점 삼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이 위는 JYP의 지분 십오 점 이 퍼센트를 보유한 박진영 씨입니다. 박진영 씨가 보유한 주식의 평가액은 무려 오천십구억 원인데요. 최근 박진영 씨는 자사주 오십억 원을 매입하면서 주주 친화 정책에 나섰습니다. JYP는 최근 컴백 가수들의 성적이 다소 부진한 것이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JYP 주가는 빌보드 일 위를 기록한 스트레이키즈와 탄탄한 일본 팬덤을 보유한 트와이스 등 소속 가수들의 활약 덕분에 지난해 칠월 최고가는 십사만 원이 넘기도 했는데요. 작년 하반기부터 중국의 앨범 공동 구매가 줄어들면서 올해 초 있지, 엔믹스 등의 앨범 판매량이 급감했는데요. 덩달아 주가도 팔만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박진영 씨는 자사주 오십억 원을 매입해 보유 지분은 십오 점 삼칠 퍼센트까지 늘었는데요. 덕분에 주가 하락세도 완만해졌습니다. 올해 JYP는 새롭게 데뷔하는 미국의 걸그룹 비차와 함께 한국, 중국, 일본 현지와 보이그룹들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하이브의 이사회 의장인 방시혁 대표입니다. 방 대표는 하이브의 지분 삼십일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주식평가액만 무려 삼조 칠백칠십사억 원이라고 합니다. 특히 하이브는 소속 가수들도 백억 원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멤버 일곱 명 전부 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민윤기, 박지민, 김태형, 전정국 씨는 모두 육만 팔천삼백팔십오만 주를 보유해 주식평가액이 백육십억 원을 넘어선다고 합니다. 또 정호석 씨와 김남준 씨는 각각 육만 이천팔십사 주와 오만 팔천 주를 보유해 백사십억 원, 백삼십오억 원 가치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이브는 최근 플레디스에서 세븐틴의 후배 그룹 투어스가 데뷔를 했고요. 작년 제이티비씨 오디션 프로그램 알유넥스트로 결성된 걸그룹 아일릿, 그리고 육 인조 글로벌 걸그룹 캐츠아이의 데뷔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 위부터 일 위까지 주식부자 분들의 순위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삼십사 위까지 순위에서 열두 명이 하이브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이브 매출 순위를 살펴보면서도 느꼈지만 문화 콘텐츠 분야에서 하이브의 영향력은 정말로 큰 것 같습니다. 이 주식 종목군에서는 제외가 됐지만 주식재산 백억 클럽에 이름을 올린 연예인 출신 주주분들이 계신데요. 영화배우 박순애 씨가 풍국주정의 주식 이백십일억 원 가량을 보유하고 계시고요. 뮤지컬 배우 함연지 씨는 오뚜기의 주식 백육십육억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한입랭킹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